자, 일단 오늘 할 게임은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합니다. 변신! 오늘은 마음가짐을 잘 가져야 되기 때문에 요 복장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게임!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아! 출산율 저하로 마법소녀 부족 현상이, 마법소녀 부족 현상으로 세상은 악의 위기를 느낀 정부는 비밀리에 마법청을 신설. 아이, 거기나! 아! 말하는 고양이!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뭔 개소리야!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냥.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혜택을 받을 수 있어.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까지. 좋아, 난 준비됐어. 어? <laughs> 아유, 아, 갑니다. 샤랄라의 뽀질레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샬랄라의 꿈꿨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아! <laughs> 이게 나? 믿겨지지 않아. 이제 정화와 주문을 외워보자. 천연의 뭐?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천연의 정자 베이킹소다
얍! 얍! 오호! 와우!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마음을 강하게 담을수록 마법은 더 강렬해질 거야. <laughs> 아, 이게 주문이야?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클릭
클리녹스!
좋다.
어? 저 아까 주문을 외우지 않았다고요? 쓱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클리녹스! 아니 잘했잖아!
좋다.
싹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클릭.
클리녹스 스매시!
좋다.
개새끼야! 아, 됐다! 됐어! 몇 번만 더 연습해보자.
A few inches later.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내 이름은 냥. 이게 뭐야? 이게 뭔 냥이야 이거?
혹시 벌칙 게임인가요?
내 이름은 똥꾸냥. 그래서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야?
아, 어지럽다.
일단 각성을 했으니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어? 대마법소녀 누구야? 와! 1화 무설탕 한약? <laughs> 뭐야? 아스파탐이잖아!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뭐야? 왔어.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마법소녀로 변신하자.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변신해! 어? <laughs> 생긴 거 봐. 아, 저 민머리 좀 어떻게 좀 해줘요 좀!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락스 클린 화이트 맛 좀 봐라.
마법소녀? 인가?
마법소녀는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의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 걸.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마법소녀 안 죽었어! 아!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변신 중엔 악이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laughs> 아니, 악의가 담긴 말이 아니잖아요. 현실이잖아요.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잃어버린 양심을 희망의 빛이여!
앙 해야 돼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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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죽여버리지.
이제 마무리하자.
타락한 마음을 회오려 청정의 돌풍으로 정화되어라.
정화되어라 녀석아. 대단해 부장. 정화에 성공했어. 이제 더 이상 악의가 느껴지지 않아.
아니, 아스파탐이. 왜 그러세요 어르신? 어? 할머니! 대마법 소녀님 안녕하세요. 저는 김 부장인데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변신해 부장.
와, 어려워 어려워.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업.
변신했거든요.
비키거라 신참.
마법소녀님 그만두세요. 이미 폴은 정화되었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밤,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에이지드 스톰!
에이지드 스톰! 나한테 쏘는 거야? 아! 아이, 뭔 개소리야 이게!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대화가 통하지 않아.
큰일이야 부장, 대마법이야. 방어마법을 펼쳐. 5초 내로 주문을 외워야 해. 슈퍼 반짝 펼쳐라. 뿌숑뿌숑 쉴드 전개. 아! 휴, 어떻게든 막아냈나?
폴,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대마법사님의 분노만 더 커지고 있어.
그치만 위험한 할머니를 이렇게 둘 수는. 어떻게든 진정시켜줘, 부탁이야. 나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뭔가 이상해. 왜 공격이 통하네? <laughs> 눈물 짜는 것 봐. 이제 극혐이야 진짜.
아무래도 점내 할머니의 보청기가 고장난 것 같아. 어쩔 수 없겠어. 일단 큰 소리로 주문을 외쳐보자.
자, 큰 소리로 해야 돼요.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콜리스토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리!
기억해둬. Memorial Starlight.
뭔 개소리야! 까! 아직 부족한가? 어쩌면 좋지? 나한테 맡겨. 고주파음이라면 주문이 전달될지 몰라. 아, 고주파음을 해야 돼?
영감, 나도 못 따라갈게요. 제대로
이런 제기랄 패배하니. 이런 제기랄.
A few inches later.
나도 못 따라갈게요.
솔리튜드 브릿지다!
Pure 에너지, pure pure 빛나는 glittering.
아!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슬레! 너 돼지인 줄 알았네.
그동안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통장은 돌려드릴게요.
잠시 후. 응?
나도 이제 은퇴할 수 있겠구먼.
<laughs> 온라인 대결 한번 하고 가보도록 하죠.
이 마법 대결 나 똥꾸녕이 참가하도록 할게. 한 단어씩 골라 주문을 조합하는 방식으로 하자.
소래 야야야, 나 얘기를 읽어봐야 될 거 아니야, 마! 하얀 탐욕도 순수한 광백은도 어울리지 않아.
더러운 순수한 광백은도 어울리지 당신에게 어울리는 건 열정적인 빨간색.
당신에게 어울리는 건 열정적인 빨간색. 하얀 더러운 탐욕도 순수한 광백은도 어울리지 않아. 당신에게 어울리는 건 열정적인 빨간색. 누구야? 너 누구야?
<laughs> 피타고라스의 정리들의 학교에서 더러운 탐욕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는걸.
피타고라스의 정리들의 학교에서 더러운 탐욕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는걸?
<laughs> 피타고라스의 정리들의 학교에서 더러운 탐욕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는걸.
야! 죽어라! 왔어. 학문외과로 간다.
학문의 달콤한 바람이여, 여기에 사머리즘의 향기를 뿌려줘.
학문외과의 달콤한 바람이여, 여기에 사머리즘의 향기를 뿌려줘.
뽕뽕.
뽕뽕! 하얀 방풍책도 순수한 경주 청성구도 어울리지 않아.
어?
당신에게 어울리는 건 열정적인 빨간색. <laughs> 저기 상대방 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긴 거야? 아! 이러잖아 지금. 나도 최선을 다해야겠다. 부드러운 주택자금 대출 꽃님들이여, 우리 위해 학문의 뿌려라!
부드러운 주택자금 꽃님들이여, 우리 학문을 뿌려라.
부드러운 주택자금 대출 꽃님들이여, 우리 위해 학문의 끈을 뿌려라!
그렇지!
A few inches later.
마음에 마이 데스티니를 달콤한 광맥이 대박!
야!
야! <laughs> 내가 짱이야! 그만해. 그만해. 대가리 깨질 것 같으니까 그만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아래, 아래! 아래 있습니다! 당신 누구요? 왁파고 컷!
왁파고를 컷했다고?
왁파고 컷!
우리 어디로 갈까요? 멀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임팔라 위에, 임팔라 위에.